안녕하세요, 라미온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온라인 게임 WARFRAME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이 게임은 무료 온라인 게임인데요.
These equations will continue to be a jumble of nothing until we recover all the missing proof fragments and reforge this theory.
사실 한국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진 않아요. 예. 한국인들도 많지 않고 거의 외국에서 인기가 많은 그런 게임입니다. 주인공은 텐노라고 하는 그런 닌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종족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여러 세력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그것을 그 사이에서 펼쳐지는 모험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세계관 같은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설명들이 나와 있고요. 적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니어 세계가 있고, 잘 안 보이네요. 아트갤러리 이런 걸로 소개해 준 게 더 나으려나? 그리니어. 예. 하나의 세력입니다. 적 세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그리니어 세력이고, 이게 코포스 세력. 그러니까 그리니어는 약간 인간 쪽 생각하시면 되고, 코포스는 약간 기계, 예, 그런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자면 프로토스, 테란, 저그 이런 거예요. 예, Infested. 예, 딱 봐도 저그죠? 네, 그런 종족이고, 얘네는 프로토스, 그 다음에 얘는 테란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예, 딱 그건 아니고 우리가 이 세력에 속하는 건 아니고 이 속으로 이제 침투를 해서 퀘스트 같은 거, 미션 같은 거를 이제 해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게 WARFRAME. 이거를 WARFRAME 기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워프레임에도 종류가 많아요. 예, 이렇게 WARFRAME 종류가 다양합니다. 굉장히 다양해요. 약간 형태가 특이하게 생기긴 했는데 약간 미래의 그런 세계관을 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무기들이 이 게임에 나오고 있습니다. 크게 이제 메인 무기, 그리고 주무기, 보조무기, 그 다음에 이제 근접 무기, 이게 세 종류로 되어 있는데요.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랭크라는 것이 있는데, 제가 지금 18이라고 되어 있죠? 18 랭크인데, 이 랭크가 그냥 일반 온라인 게임처럼 그냥 몹만 주구장창 잡는다고 해서 오르질 않아요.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다양한 무기들을 써봐야 됩니다. 다양한 무기들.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무기들이 있는데, 자, 이건 제가 아직 써보지 않은 무기들이에요. 써본 무기들은 이렇게 오른쪽 상단에 이런 마크가 붙여집니다. 이 써본 무기는 뭐냐면 각각의 무기 경험치가 있는데 32 만렙입니다. 그래서 30을 채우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무기들을 써야 이 랭크가, 이 메인 랭크가 오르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 오르지 않아요. 근접 무기, 주무기, 보조무기, 이걸 다 여러 가지를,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무기를 계속 써보고 팔고 써보고 팔고 이런 식으로. 왜냐면 그 소지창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플래티넘이란 게, 이게 크레딧이고, 이게 이제 게임상에서 돈이고, 이게 플래티넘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캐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캐시. 그래서 캐시로 늘릴 수가 있어요, 소지창을. 근데 잠시만요. 장비, 소지품. 이렇게 추가 슬롯을 구매해서 이렇게 채울 수가 있어요. 워프레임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18랭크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좀 많은 워프레임과 무기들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거의 반 이상은 팔아요. 쓰고 그냥 팔아요. 별로 내 취향이 아니다 싶으면 팔고, 아, 이건 쓸만하다 싶으면 이제 보관하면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하느냐. 소지품 중에 포르마란 것이 있습니다. 이 포르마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 칼을 보면 이 무기가 어떤 상태로 되어 있으면 이런 상태로 되어 있어요. 이런 상태. 그래서 레벨이 오를수록 이 수용량이 증가합니다. 지금 저는 30 업그레이드 만렙이 되었기 때문에 60대 60이고요. 원래는 30인데 제가 여기다가 오로킨 catalyst를 설치했습니다. 이걸 설치하게 되면은 60으로 뛰어요. 30에서 60으로. 그래서 이 수용량이 뭐냐면 게임을 하다 보면 이런 모드들을 이제 아이템 드랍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템 모드들은 각각의 이런 능력치를 갖고 있습니다. 뭐 피해 25% 플러스 뭐 여러 가지 10 플러스 치명타 스킬 이런 것이 있고요. 이거를 이제 모드를 껴주게 되면 이렇게 수용량에서 빠지는 형식이죠. 이렇게 4. 그래서 4가 빠져서 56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렇게 왼쪽 위에 마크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오르건 쉐클을 여기다 껴주게 되면 반으로 줄게 됩니다. 그럼 58이 되죠. 그래서 맞는 랭크에 맞춰서 맞는 모양에 따라서 끼워주시면 더 많은 모드들을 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위에는 스탠스라고 해가지고 스탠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스탠스에 맞는 또 모양을 껴주게 되면 수용량이 증가합니다. 여긴 반대로 끼면 더 증가하는 그런 원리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렇게 꽉 채워주면 이런 식으로 남는 거죠. 그래서 수용량이 좀 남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모자른데 뭐 더 꼈는데 내가 끼고 싶은 게 있는데 수용량이 모자란다. 그럼 이때 여기다가 극성 추가 변경을 해가지고 이렇게 포르마를 사용해서 30랭크 나온 아이템 슬롯 극성을 추가하거나 변경할 수. 그럼 여기다 마크를 하나 더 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으로 줄어들게 하는 마크를 하나 더 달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예를 들어서 위에 별이 붙습니다. 마크처럼 위에 별이 붙어요. 그래서 이걸 일성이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자기가 정말 주무기로 쓰고 싶다. 그럼 계속 박는 거예요. 계속 최강의 모드들을 다 박을 수 있을 때까지. 그래서 다 박게 되면 뭐 저는 이게 뭐 삼성 이렇게까지 박는 거죠. 최강의 모드들을 박기 위해서 극성이 훨씬 많죠. 뭐 4성, 5성 뭐 이렇게까지도 박을 수가 있습니다. 그 대신 포르마를 박아서 다시 그 대신 포르마를 박게 되면은 이 랭크가 1랭크로 다시 내려가게 돼요. 다시 30까지 또 채워야 되는, 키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메인 랭크, 제 18랭크의 경험치를 더해주진 않아요. 그러니까 포르마는 아무 상관없이 자기가 주무기를 쓰고 싶다 할 때 더 키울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본인 랭크는 오르지 않죠. 그러니까 오로지 새 무기, 새로운 무기들을 많이 써보면서 새로운 무기, 새로운 WARFRAME 많이 써보면서 랭크를 올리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메인 랭크가 뭐냐? 이 메인 랭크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지금 18랭크 골드 이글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건 제 클랜이고요. 이 워프레임들끼리 이제 이 사람들끼리 온라인 유저들끼리 아이템을 교환할 수가 있어요. 거래를 할 수가 있죠. 아까 이 플래티넘을 가지고 아니면 뭐 무기들, 좋은 무기들을 가지고 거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거래를 하려면 4랭이 넘어야 돼. 4랭크를 넘어야지 이제 뭐 무기를 거래할 수 있고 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 랭크는 뭔가를 계속 달성을 해야 그에 따른 혜택을 주어줘요. 예를 들어서 뭐 더 많은 무기들을 장비할 수 있다든지 뭐 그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클랜에서 뭐 무기를 만들 수가 있고 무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그 무기를 사용하려면 뭐 예를 들어서 어느 일정 부분 7랭, 제가 알기로는 7랭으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7랭 넘어야 이제 그 무기를 찰 수가 있는 거죠. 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랭크도 뭐 상관없습니다. 자기가 더 올리고 싶으면 더 올려도 되고 어느 일정 부분까지만 올려도 뭐 아무 뭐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아트 갤러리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동반자가 있고 야생동물 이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일종의 펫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또 동반자들이 있어요. sentinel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자기가 이게 워프레임이고 돌아다니면서 얘가 쫓아다닙니다. 그러면서 얘도 또 각자의 능력이 또 따로 있고요. 그런 식으로 야생동물도 같이, 아 이거 아니다. 같이 따라다니면서 여러 가지 각자의 능력치를 갖고 있습니다. 특수한 능력들을요. 또 자기 입맛에 맞게 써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sentinel이고요. Sentinel도 종류가 다양하죠. 이거는 아까 말했던 야생동물 쿠브로라고 합니다. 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쿠브로는 그냥 단독으로 쓰면 되는데 이런 sentinel들은 또 무기가 있어요. 각자 무기를 그래서 바꿔 끼면서 또 맞는 무기들 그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드, 아까 말했듯이 뭐 아이템 드랍을 통해서 이런 모드들을 줄 수가 있습니다. 색깔로 따라서 이렇게 등급을 나눠져 있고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일단 그리고 지도를 볼게요. 하루하루 매일매일 이런 새로운 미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션들만 해도 충분히 좋은 보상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alert이라고 그래가지고 밑에 보면 시간이 있습니다. 제한 시간. 요 시간이 지나가면 요 보상을 얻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 있는 보상들은 굉장히 흔한 보상이기 때문에 거의 사람들이 하질 않아요. 근데 뭐 나중에 뭐 아우라 모드라든가 뭐 있습니다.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 레어 모드들 뭐 그런 걸 보상을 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만약 설계도 모드, 설계도 보상이라든지 그런 거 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퀘스트고요.
이거는 침공. 이건 침공은 뭐냐면 아까 그 테란 저그 쉽게 프로토스 그 세력들끼리 싸움을 해요. 그래서 어느 한쪽에 편에 서서 같이 싸우게 되면 그에 따른 또 보상을 줍니다. 여기 필드론, 뭐 인터넷 인젝터, 여기 돈 35,000원, 25,000 크레딧, 뭐 이렇게. 그러니까 그리니어였으면 25,000 크레딧, 코퍼스였으면 35,000 크레딧. 그러니까 당연히 코퍼스를 많이 몰리죠. 10,000원 더 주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syndicate는 뭐냐면 처음에 이런 식으로 6가지 세력이 있는데 이 세력에 가입을 해가지고 그에 따른 이거를 이제 문양이라고 일단 표시를 하면 sigil이라고 한대요. 문양을. 이걸 달구서 싸우게 되면 이게 계속 수치 같은 게 오릅니다. 그래서 일정 수치가 오르면 그에 따른 보상을 주는데요. 이런 식으로 초 레어 모드, 그러니까 오로지 syndicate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모드들을 이렇게 줍니다. 각각의 워프레임 따라, 이건 네크로스란 워프레임에 따른 syndicate 모드고요. 이건 라이노, 트리니티. 상당히 좋은 모드들이 많기 때문에 그 무기들도 줍니다. 무기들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세력들이 주는 제공품 또한 다 달라요. 겹치는 것도 몇 개 있지만 거의 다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오른쪽 세 가지, 꼭 한 가지 세력만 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세 개까지. 왜냐면 이게 두 개씩 두 개씩 이제 동맹식으로 돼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한쪽을 올리게 되면 한쪽은 적대 세력처럼 돼 있어가지고 한쪽이 수치를 올리면 한쪽은 수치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쪽을 선택하면 한쪽은 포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6개 전부 다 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기가 이런 제공품들을 보고 내가 맞는 모드가 여기 있다. 그럼 여기에 입단을 해가지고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9,000의 평판, 그 수치를 평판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보면은 이제 각 레벨에 따라서 레벨이 높을수록 더 많은 보상을 줍니다. 그 평판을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9390 정도, 굉장히 많은 평판을 주지만 레벨이 높다는 거. 그리고 이 마지막 이거는 세력을 무너뜨리는 미션으로서 굉장히 레벨이 아주 초강력한 레벨입니다. 거의 뭐 초급자들은 여기서 거의 버티기 힘들어요. 예, 혼자선 뭐 아예 힘들고, 여기는 저 같은 사람도 거의 이제 4인 co-op까지 되는 이런 게임이거든요. 이 워프레임이 거의 풀로 참여를 해서 해야지만 깰 수가 있는 미션들입니다. 그러면 요 세 개를 전부 완료하면 이 중에서 하나의 보상을 줍니다. 굉장히 좋은 보상들을 많이 줘요. 예, 뭐 레전더리 코어, 그리고 뭐 Orokin reactor 설계도, Orokin catalyst 설계도, 퓨전 코어, 이런 식으로 많은 좋은 아이템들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러니까 다른 건 다 못해드려도 이거는 꼭 하시면 좋겠어요. 나중에 자기가 레벨이 좀 어느 정도 레벨이 많이 올라가고 그랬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이걸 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스테이지를 선택할 수 있는 맵. 자, 수금, 지화, 목토, 천, 해명 이런 식으로 이제 레벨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수성이 제일 아주 초급자부터 시작해서 계속 쭉 올라가서 이제 고렙까지 올라가는데, 여기는 클랜을 자기가 입단하게 되면 클랜 도장에도 따로 생기고요. 보이드는 이 세계와는 또 다른 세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프라임류, 그러니까 이렇게 상점에 보면 워프레임이 있는데, 자, 이렇게 설계도를 상점에서 살 수가 있어요. 크레딧을 주고. 그래서 워프레임을 이렇게 사면 되는데, 여기는 일반 그냥 메사, 노바, 닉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근데 들어가면은 이렇게 퍼스트 프라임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 일반 워프레임과 그 프라임의 차이는 엠버 프라임이라 되죠. 엠버가 있고 엠버 프라임이 있어요. 차이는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냥 모양, 외관과 차이와 극성이 몇 개 더 붙는다는 거. 예, 극성이 더 몇 개 추가로 붙어 있습니다. 고정된 극성이. 근데 뭐 상관없어요. 그냥 아, 나 귀찮다 그러면 그냥 기본 극성, 기본 프라임으로 하시면서, 기본 프라임 저처럼 뭐 노바 기본 프라임으로 하시면서 그냥 포르마를 더 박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 4성 노바죠. 근데 1성 노바 프라임보다는 4성 노바 프라임이 4성 노바가 더 좋다는 거. 하지만 4성 노바 프라임이 더 좋기도 하겠죠. 하지만 저는 이 외관이 기본 노바가 더 마음에 들기 때문에 노바 프라임은 또 외관이 달라요. 프라임류가 또 외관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건 이제 해보시면 알고요. 근데 메인 랭크를 위해서는 둘 다 해보시는 게 좋죠. 예를 들어서 로키, 아주 초반에 나오는 대표적인 워프레임인데요. 이 기본 로키하고, 자, 로키 프라임하고 다르게 생겼죠? 네. 외관이 아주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드는 것을 밀고 나가시어도 상관은 없어요. 외형을 보시면 여러 가지 헬멧들도 이렇게 착용할 수가 있고요. 이게 기본입니다. 이게 기본이고, 저는 아케인 스윈들 헬멧을 찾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꾸밀 수가 있는 거죠. 색깔부터 시작해서 색깔도 마음대로 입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엑스칼리버, 이게 제일 기초적인, 제일 초급, 초심자, 초보자들이 많이 먼저 선택하게 되는 그런 프라임입니다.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워프레임이고요. 처음에 이제 이 게임을 시작하시게 되면 아마 슬롯은 2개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 저는 이거 플래티넘을 이용해서 다 산 겁니다. 슬롯도 사가지고 계속 워프레임을 만들어가지고 넣어놓은 거예요. 하지만 이 플랜은 꼭 뭐 돈을 충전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닙니다. 자기가 여러 미션들을 하다 보면 그 레어 아이템들을 먹게 되면요, 이거를 플레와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타 사용자와 타 유저하고 나는 이 모드를 줄 테니까 너는 좀 플래티넘을 달라, 뭐 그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이제 거래창이 있죠. 그럼 여기서 많이 거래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플랜을 모으셔도 돼요. 그래서 맨 처음에 주어진 플래티넘이 좀 있을 겁니다. 그러면 무조건 닥치고 슬롯을 사세요. 엉뚱한 거 사지 마시고 무조건 이 슬롯을 사두세요. 많이. 무기도 마찬가지고요. 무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이 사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모드들을 모으면 주조소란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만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뭐 뉴 로드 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요만큼의 아이템들이 재료가 필요해요. 이런 재료들은 게임을 하면서 쉽게 얻을 수가 있고요. 이건 돈이 있고 돈 크레딧이 들어가고 이건 시간, 걸리는 시간. 그러니까 제작이 들어가면 1시간 이후에 자기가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건 하루에 하루. 포르마 굉장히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그러니까 만들어 놓고 하루 지난 다음에 접속을 해야 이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고 있는 무기인데요. 26분이면 다 만들어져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무기, 뭐 재료도 다양하고 무기가 다양합니다. 이건 워프레임도 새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볼트 프라임이라다. 볼트 프라임 한다 그러면 볼트 프라임 헬멧과 볼트 프라임 시스템, 볼트 프라임 셰시가 필요하고 이 세 개와 오라클 셀 한 개가 필요하게 됩니다. 다 한 개씩인데 요 한 개만 있으면 볼트 프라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72시간 3일 걸려요. 예, 굉장히 빡세죠? 예. 근데 이 볼트 프라임 헬멧, 셰시 이것도 또 각자 또 걸려요. 12시간.
그러니까 12시간짜리를 3개를 36시간에 또 플러스 72시간. 보통 하나 만들기 시작하면 뭐 동시에 만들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다 모은 다음에 동시에 만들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한 4, 5일 정도 걸린다는 거. 이렇게 바로 제작 누르면 돼요. 근데 이건 저는 이미 있는 거기 때문에 팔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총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무기들도 만드는 재미. 근데 뭐 난 귀찮다 그러면 이렇게 한 번에 사셔도 됩니다. 한 번에도 팔아요 그냥. 예, 돈이 최고죠. 이런 식으로 275 플레, 뭐 325 플레 이런 식으로 그냥 사도 됩니다. 직방으로 바로 쓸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데는 쓸데없이 플래티넘을 쓰지 마세요. 돈 아까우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단 크레딧을 일단 주구장창 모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상점에서 재료를, 설계도를 산 다음에 이 설계도에 맞는 재료를 구해서 만들어서 쓰는 것이죠. 그래서 30 랭크 만레벨 딱 되면 아, 이거 이 무기 괜찮다 그럼 내가 쓰는 거고, 아니면 팔아버리세요 그냥. 예, 슬롯이 부족하니까. 그렇게 해서 랭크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메인 랭크를. 자, 이 지도를 보시게 되면 잠시만요. 세션 중에 나오는데 여러 가지 미션들이 있어요. 맵 중에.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아, 됐다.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 그 주조소에 나오는 그 설계 무기를 만들 때 그런 재료들 다 나오죠. 이게 각자 행성마다 또 다릅니다. 나올 수 있는 재료도 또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골고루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한쪽만 주구장창 파도 안 되는 것이고. 근데 어차피 이제 alert을 좋은 아이템을 먹으려면, 왜냐면 alert이 위치가 아주 랜덤으로 뜨거든요. 그래서 모든 스테이지를 일명 뚫어놓는다고 하는데 다 클리어 해놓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여러 가지 스테이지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또 단계가 있어가지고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이 미션을, 이 스테이지를 깨야 고다음 스테이지를 할 수 있고, 요걸 깨야 요걸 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미션 생존 위에 써있죠. 미션 생존 레벨 있고요. 열리면 지금 하고 있는 유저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유저들이거나 뭐 기다리는 유저들. 여기 뭐 방어라고 되어 있죠. 방어. 여기 뭐 생포, 파괴 공작, 섬멸, 모바일 방어, 뭐 이런 감청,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걸 뭐 일일이 설명드리기는 좀, 예, 복잡하고요. 일단 해보시면 굉장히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미션들이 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게임의 특징은 자기 레벨만 맞춰서 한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쉬운 게임이고요. 굉장히 막 활개치면서 일명 다 쓸어버리는 재미, 예, 학살하는 재미, 그런 재미로 많이 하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한 판만 해보겠습니다. 자, 생존이라는 데에서 자, 총을 맨 처음에 기본 총이 있을 거예요. 맨 처음에 주어지는 총이 있는데 맨 처음에 주어진 총이 아마 MK1 브레튼 이 총일 겁니다. 예, 굉장히 구려요. 이게 다 능력치가 나오긴 하는데, 자, 제가 올라가던 볼터 프라임과 MK1을 비교한다 했을 때 뭐 데미지가 확 떨어지죠. 네, 확 떨어져요. 정확도 떨어지고 뭐 연사력, 뭐 상태 이상 뭐 다 구립니다. 기본 능력치 여기 제일 중요해요. 베개 충격 관통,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답답하니까 상점에서 빨리 크레딧을 모아서 무기를 만드세요. 좀 좋은 무기들, 좋은 능력치를 가진 좋은 무기들이 많습니다. 다 각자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개성이 있기 때문에, 예. 뭐가 제일 좋다, 뭐가 제일 나쁘다, 뭐 따지자면 있긴 있는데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프라임류는 뭐 당연히 그냥 볼터보다 볼터 프라임이 훨씬 더 좋은 무기겠죠. 구하기가 어렵다는 거. 이런 설계도들과 이제 재료를 구하려면 이제 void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void 미션을 돌아야 됩니다. Void 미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게임을 그 다음 화에서 시작해 볼게요. 간단한 게임을 보여드릴게요.